자, 우리 4회말 선타자 우리 한정 선수 우리 캡틴 믿고 주머니 주머니 주머니에서 타자 주석.
아주석, 아주석, 세계를 위해 함께 외쳐라. 아주석, 아주석, 세계를 위해 함께 외쳐라. 아주석, 아주석 한타, 아주석 한타, 아주석 한타, 아주석 한타.
자, 항상 안타를 칠 수는 없죠. 격려의 박수 부탁드릴게요. 하주석 화이팅!
화이팅! 와!
한 손씩 내려주세요. 다음 타석을 기대하겠습니다. 김태현 화이팅!
7번 타자 1루수 이성훈.
자, 우리 이사의 주자는 없지만 타석에 있는 우리 이성곤 선수 힘낼 수 있도록 이성곤 한번 화이팅! 이성곤!
화이팅!
와, 엉덩찹니다. 이성곤!
화이팅!
날려라 고니!
안돼 이선고 이선고 날려버려라. 아다의 이선고 이선고. 제가 가다.
승리를 위해 날려라 공이. 하나의 이성구 이성구 날려버려라. 하나의 이성구 이성구 최강 한화의 승리를 위해 달려라 공이. 이성구 이성구 난타, 이성구 난타, 이성구 난타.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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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더, 더.